우리 오늘 건데 지금 경선 F C 소마 F C의 두 번째 상소 두 번째 배결 우리 우라시 배틀자 여러분 오 우라시 내천원 주고 배틀을 천원 주고 배틀을 자 주, 원씩 고 배틀 거겠습니다 준비 되죠 네 그럼도 출발 어마마게 오늘 건데 지 제가 마케 마리우리 대전에는 대신 주고 주선고 출전했으니까 지금 저희 마리오 교신미 축구단팀과 같이 마리에카죽 주기로 하겠습니 여러분 주의하세요 처음에 마리에카트 부탁드립니다 당신에게 <목소리> 선택해주세요아 내가 좋아하는 것들은 동기콩신나는자이 동기코! 대 기념품! 제 기념품! 제 챔피언! 배틀 피 챔피언! 배틀 피언넌 챔피언! 넌챔 레전드 레전드 넌 챔피언! 넌 챔피언! 넌챔피더 Downloading, how we get Castle, what kind of intense battle will unfold in this contrarily peaceful kingdom? Okay, all the carts have lined up on the grid. <shrie> The cart has started flipping! 시즌 2주제자서이승자 yeah, yeah. so 지금 바로 게임이 시작됩니다 시작하자 소방팀에게 리그 하이퀴즈 준비하시고 시작! 나이스! 나 골! 득점 골아라굿 나이스 투포 골 쿼터 종료 오굿 쿼터를 통과했습니다 다음 쿼터로 쿼 스위! Go. 시작! 비! 점 골! 골골골골 더블 포인트! 더블 포인트! 실패했습니다. 아, 진짜 다나 죽겠네. 상당한 실력이네요. 더 높은 점수를 향해, 커, 커, 커.